자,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계속 우리 캔들 공부하다가 저번 시간에 이제 거래량 공부했는데 어떻게 좀 따라올 만 하세요? 괜찮아요? 보통 이제 뭐 책에 있는 내용도 포함이 되지만 뭐 대개 뭐 이전 강의도 그렇고 앞으로 제가 할 강의도 그렇고 거의 제 경험에서 나온 거거든요. 대부분은 아마 나오지 않는 얘기들일 거예요. 그래서 꼭 정말 반드시 매매하는데 여러분 도움이 엄청 될 거예요. 그래서 꼭 집중하셔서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캔들의 강도를 정하는 세 가지, 캔들이 뭐 차트니까 차트의 강도를 정하는 세 가지. 딱 제목만 봐도 여러분 엄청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캔들이 있어요. 장대 양봉 캔들이 있고, 이걸 이제 하위 캔들로 보면 이게 일봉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일봉, 일봉. 하루의 움직임을 이렇게 이제 표현한 캔들이죠. 장대 양봉, 즉 시작을 9,000원에서 그냥 무난하게 계단식으로 상승했죠. 10,000원까지 딱 올랐어요. 거래량은 이 정도 터졌고, 자, 이 캔들하고 자, 요 캔들하고 차이점이 뭔가요? 거래량이죠. 그죠? 즉 같은 캔들, 장대 양봉의 캔들이 나오고 또 하위 캔들을 보니까 또 움직임도 똑같아. 근데 거래량 자체가 틀리다. 그러면 강도는 당연히 거래량이 큰 게 엄청나게 강하죠. 그래서 거래량이 클수록 캔들의 힘은 세진다. 차트의 힘은 세진다. 그래서 같은 모양이지만 이 거래량을 딱 보면 확실히 게임이 안 돼요. 거래량이 증가한 캔들은 혹은 차트는. 그래서 기본 캔들의 강도를 결정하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거래량이 클수록 캔들의 힘은 세진다 라는 거. 두 번째, 자, 요번에는 자, 거래량이 똑같아요. 캔들도 똑같아. 근데 하위 캔들을 보니까 9,000원에서 10,000원까지 올라간 것도 똑같아. 근데 차이점이 뭐예요? 기울기, 속도, 그죠? 자, 이 A의 경우는 9,000원에서 10,000원까지 가는데 뭐 1시간이 걸렸다. B는 뭐 3시간이 걸렸다. 그럼 어떤 놈이 센 거예요? 당연히 A죠. 그래서 첫 번째가 아까 거래량이었죠. 두 번째는 뭐다? 캔들의 강도를 결정하는 두 번째는 기울기, 속도 정리를 하시고요. 자, 속도가 빠를수록 강한 놈이다. 기울기가 가파를수록 강한 놈이다. 동일한 가격대에 올라가는데 시간이 빠른 놈이 엄청 강한 거예요. 자, 세 번째, 거래량 똑같고 캔들 모양 똑같고 이렇게 올라갔을 때하고 시간도 똑같아요.
그죠? 9,000원에서 10,000원까지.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많이 좀 흔들면서, 그죠? N자형으로 많이 흔들면서 이렇게 올라왔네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하고 이렇게 N자로 올라가는 경우 B가 있다면 어떤 놈이 셀까요? 자, 보세요. A는 제가 캔들 할 때 예를 한번 들었는데, 복싱 경기 할 때 매수 세력이 매도 세력을 막 두들겨 패다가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다가 KO를 시킨 모습이 A라면 B는 뭐예요? 처음에 막 때려서 다운을 시켜. 근데 이긴 줄 알았는데 갑자기 매도 세력이 벌떡 일어나더니 또 나를 막 때려서 매수 세력을 막 때려서 다운을 시켜요. 근데 또 매수가 벌떡 일어나더니 매도를 KO를 시켜버렸어. 뭡니까 이거? B가 훨씬 강한 거예요. 다운됐다가 다운 시켰다가, 즉 매수자들이 처음에, 자, 여기서 여러분이 보통 매매를 하게 되면 요 정도에서 사요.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한단 말이야. 매수를 해. 근데 쭉 내려가니까 무서워서 여기서 손절을 해요. 손실을 보고 팔아. 근데 다시 이렇게 올라가. 그러면 여기서 산 사람은 어때요, 기분이? 멘탈이 탈탈 털려요. 손실도 손실이지만 멘탈적으로 완전히 그냥 멘탈이 나가버려서 다음 매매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악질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B가 훨씬 강한 거예요. 훨씬. 이거를 이제 심리라고 하는데, 그래서 흔들수록 강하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차피 차트는 심리이기 때문에 심리 분석을 여러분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흔들면서 같은 거래량, 같은 캔들, 같은 시간, 같은 가격, 하지만 흔들면 흔들수록 엄청 강한 놈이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캔들의 강도를 결정하는 세 가지는 첫 번째 거래량, 두 번째 속도, 기울기, 세 번째는 심리. 요 세 개는 정말 차트를 여러분들이 차트의 힘, 강도를 분석할 때 엄청 중요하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걸 어떻게 이용해서 매매하는지 이걸 잘 이해하셔야, 이전 강의들을 여러분이 완전히 소화를 하셔야 앞으로 이제 제가 막 기법도 설명하고, 기법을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기법을 되게 좋아하고 원하는데 누구의 기법이 있어? 누구의 기법이 딱 있는데 이 기법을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짝궁뎅이 기법이다. 그러면 그래, 궁뎅이 모양, 짝짝이, 짝짝이 궁뎅이 이거 나오면 무조건 매수라고 알았어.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하고 이 짝궁뎅이가 나오는 과정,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이 어떤 치열한 싸움을 통해서 이런 패턴이 생겼는지를 이해하는 사람하고 이 기법을 대하는, 이 기법을 통해서 수익을 얻는 그 정도는 완전히 다를 거란 얘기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이용하는지는 앞으로 제가 다 보여드릴 테니까 반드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거래량, 차트의 강도, 캔들의 강도를 결정하는 세 가지는 첫 번째, 거래량이 많을수록 힘은 세진다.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속도, 뭐 기울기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같은 가격에 도달하는데 시간이 빠를수록 힘은 세진다. 세 번째, 심리. 같은 시간 안에 가격의 변동이 클수록 힘은 세진다. 이게 이제 나중에 트랩 패턴 할 때 할 건데, 속임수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강한 놈이에요. 자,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의 차트인데 보시면 밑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거래가 적죠. 여기는 많고, 그죠? 그러니까 거래가 많으면 많을수록 차트의 강도는 세진다고 그랬죠. 여기 요 거래량일 때 올라간 폭은 요 정도, 그 다음에 못 가고 이렇게 밀리죠. 근데 두 번째 박스의 거래량을 보세요. 거의 뭐 2배 이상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갔죠. 엄청 강하죠. 기본 원칙. 첫 번째, 거래량이 증가하면, 거래량이 많으면 차트는 강해진다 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자, 두 번째는 자, 기울기 속도 보세요. 같은 가격 안에 요 길이가 지금 같죠? 요 폭이 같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거의 비슷하니까. 자, 기울기를 보세요. 이제 거래는 보지 마시고 기울기를 보세요. 같은 가격에 도달하는데 시간이 얘는 좀 걸리죠? 시간이 요 정도 걸렸는데 얘는, 그죠? 이게 일봉이라고 한다면 얘는 4일 걸렸고 얘는 며칠 걸렸습니까? 한 10일 넘게 걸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가격에 도달하는데 얘가 훨씬 빠르죠. 빠르니까 어때요? 강하잖아요. 빠르니까. 빠르니까 강하잖아. 두 번째, 기울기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차트는 강하다. 세 번째, 흔들면 흔들수록 강하다고 그랬죠? 심리. 자, 보세요. 흔들죠. 다운되고 다운시키고 다운되고 다운시키고 하다가 여기서 확 넘어가니까 쫙 상승하죠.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 만약에 올라갔으면 요 정도 갈 거를 이렇게 많이 올라가려고 여기서 엄청나게 장난을 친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하려고 하든 아니면 악성 매물, 즉 악성 매물이라는 얘기는 단타 매물, 금방 이제 파는 사람들을 이제 악성 매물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을 떨궈내고 올라가려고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면 흔들수록 차트는 강해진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하시고, 자, 요거는 같은 차트인데 이 영역별로 구간을 제가 끊어서 이걸 하나의 단일 캔들로 이렇게 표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캔들 공부했으니까 뭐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계속 이렇게 여기까지 보면 뭐예요? 이걸 또 하나로 캔들로 표시하면 도지형 캔들이죠. 그러다가 돌파되니까 장대 양봉 나오면서 이제 거래가 여기 막 터질 거예요. 거래량은 제가 없앴지만.